임대매님, 신혼희망타운 별로 아닌가요?
네.
뭐 수익도 떼간다 그러고 뭐 심지어 이번에 미달도 났더라고요.
예, 아, 이거는 좀 되게 겉면만 보신 거고요.
네.
반전이 있습니다.
아, 반전이 있어요?
네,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맨 길혜성 기자입니다.
아, 저희가 드디어 독립을 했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전세살이에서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했는데요.
네. 아, 저는 아직도 내 집 마련을 못하고 있는데 시즌 원에 정말 열심히 뛰어다녔었잖아요, 맞죠?
네. <laughs> 네.
이제는 아마 앞으로 저희가 좀, 좀 더 촘촘하게 좀 더 부동산의 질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이렇게 뛰어다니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첫 탄에는 혹시 어떤 걸 준비해 오셨나요?
오늘 주제는 그 신혼희망타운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네. 아, 신혼희망타운. 어, 사실은 저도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좀 신혼희망타운이 좀 별로라고 생각해서 별 관심을 안 가졌었거든요.
네. 음, 어떤 부분이 좀 별로셨어요?
네. 어, 그 예를 들어서 어, 면적도 작고 그리고 수익도 뱉어야 되고, 네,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이번에 미달난 거 아닌가요?
예, 예.
그래서?
그 과천에서 미달이 났는데, 이제 속 사정을 좀 이렇게 들여다보면 좀 뭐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이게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번에 이제 신혼타운을 통해서 뭐 기회가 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신혼희망타운 넣어야 돼, 말아야 돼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신혼희망타운이 무엇인가요?
네. 예, 이제 신혼희망타운은 말 그대로 이제 신혼부부만을 위해서 만든 이렇게 단지예요.
네. 그렇다면은 사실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신혼부부 특공? 뭐 이런 거랑 또 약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좀 다른 건가요?
예, 이제 뭐 신혼부부 특공은 이제 일반 공공분양 중에서 신혼부부만을 위해, 위한 특별 공급이고요.
네. 네. 네.
신혼희망타운은 아예 이제 신혼부부만을 위해서 만든 특화 단지다.
음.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신혼특공보다는 신혼희망타운이 자격 요건이라든지 완화된 부분이 더 많다.
네.
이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음.
이번에 특히 이제 과천 주암에서 미달이 났는데요.
네. 아, 그거 되게 입지 좋은 곳 아닌가요?
예, 과천 자체가 뭐 중강남 입지 뭐 해서 이렇게 선호도가 높은 편인데 미달이 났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뭐 언론에서도 그렇고 막 미달 났다 이거 뭐 충격적이다 뭐 이러니까 이제 지금 수요자분들은 되게 혼란이 많을 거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왜냐면 저도 사실 미달났다는 이런 뉴스를 보고 난 뒤에 어? 그럴 줄 알았다.
혹은 어, 여기에서 미달이 나?
네.
저는 약간 다른 곳에서 미달이 날 줄 알았거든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이 좀 의아스럽긴 했는데 좀 어떻게 이게 된 건가요, 그러면?
예, 요게 이제 좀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과천 주암에서 이제 천사백이십일 가구가 이제 모집을 했어요.
아, 네. 음.
근데 뭐 이거의 절반 수준은 이제 칠백삼십 건만 접수가 된 거예요.
네. 아, 절반만.
예, 예. 그래서 미달이 된 거죠.
아, 반토막이 나버렸네요.
네네. 근데 이제 그 과천 주암이랑 같이 이제 공급을 한 데가 시흥 하중인데 오십오 제곱미터 유형 한 개 빼고는 다 이제 미달이 났다.
네. 이렇게 미달이 났다라는 거는 어, 뭔가 이런 수요자들 사이에서 어, 되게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괜찮은 건가요?
예, 그렇죠. 이제 보기에는 되게 이제 부정적이고, 이번에 이제 말씀드릴 게 좀 어떤 점이 문제였고 진짜 그게 문제인가.
네. 네. 아, 본질을 보자.
예. 네네.
그러면은 우선 미달이 된 원인이 무엇이라고 혹시 보세요?
미달된 이유를 이제 뽑자면 뭐 첫 번째로 면적이 뽑히는데 신혼희망타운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만 이제 공급이 됩니다.
네. 아, 네.
예, 그래서 이번에 과천 주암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제곱미터랑 오십오 제곱미터 이렇게 두 타입으로 공급이 됐어요.
음. 음.
예, 사십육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이제 살펴보면 여기는 좀 작게 느껴질 수 있어요.
네.
이제 방 두 개에 거실 하나, 화장실도 하나이기 때문에 뭐 자녀를 만약에 나중에 뭐 두 명 이상 낳을 경우에는 좀 좁게 느껴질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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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실 뭐 평면도로 보면은 이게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실제적인 어떤 현장에 적용됐을 때를 감안을 하면은 약간 사십오 제곱미터 좀 작을 수 있다.
예, 예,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제곱미터를 보면 요거는 좀 생각보다 좀 살만하다.
네. 음, 뭐 일반 민간 분양이 나오는 게 오십구 제곱미터가 많이 나오는, 오십구 제곱미터랑 팔십사 제곱미터가 많이 나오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평형이다.
아, 예, 예, 그렇죠. 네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예, 보통 예, 세 명이나 뭐 네 명, 뭐 자녀분들이 어리면은 사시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는 평수다.
네. 네. 음, 한 세 명 정도.
뭐,
제가 봤을 때 한 세 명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부부 두 명에 자녀 하나 정도는 괜찮을 수 있는데 그것도 어릴 때.
네. 네.
네. 약간 저, 제가 약간 그렇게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여기 이제 평면도를 보시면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음, 화장실 두 개 중요합니다.
예, <laughs> 그렇죠.
네.
홈페이지 가시면 이제 브이알로 해서 요즘에는 삼백육십 도로 이제 둘러볼 수가 있어요.
아,
거기를. 그래서 한번 가, 들어가서 이제 좀 이렇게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 어떤 이런 그 신혼부부 입장에서는 이 평면이 너무 작다.
네.
특히 사십오 작고 오십오도 어, 사람에 따라서는 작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미달이 났다.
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 이제 그렇게 보고 있죠.
네.
네.
두 번째 이유는 그 수익 공유형 모기지 요거 때문이다.
네. 아, 사실 이게 좀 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이게 이제 업계에서도 면적보다는 요게 좀 미달이 되는데 요인이 컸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 음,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이 만약에 나중에 팔았을 때 그 수익을 공유를 하는 겁니다. 누구랑 공유를 하느냐? 정부랑 공유를 합니다.
아, 정부랑요.
네네. 이게 분양가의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대출을 받아야 돼요.
아, 분양가 삼십 퍼센트는
어, 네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분양가가 오억 원이다.
네.
그러면 내가 오억 원을 들고 있더라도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오억 원 삼십 퍼센트면 일억 오천 정도 되죠.
네. 네.
그거는 무조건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된다. 다만 이제 좀 예외 사항이 있는데요. 이게 아까 자산 요건이 삼억 칠백만 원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만약에 분양가가 요 밑이다, 밑에 분양이 된다.
네. 네.
그러면 그때는 대출을 안 받아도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분양가가 자산 요건보다 아래면은 음.
네네. 그래서 만약에 요번에 이제 시흥하중에서 분양된 오십오 제곱미터가 한 이억 구천만 원에 분양이 됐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나중에 그 수익을 정부랑 공유할 필요가 없겠네요.
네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사실 뭐 주변의 시세, 뭐 서울이나 시세 보면은 뭐 경기도 시세 보면은 대부분 약간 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예, 예.
네.
좀 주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넘으면 된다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상 뭐 이런 모기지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상황으로 좀 약간 판단할 수 있겠네요.
예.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 집은 은행 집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내 집은 정부 집이다 약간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 <laughs>
그러면요.
공동 소유를 하고 있다.
아, 그렇게 어쨌든 수익을 나눠줘야 되니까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뭔가 좀 찝찝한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예.
거부감 좀 있을 수 있지 않나. 그럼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 이게 공유를 해야 되는 건가요?
보통 언론에서는 뭐 절반을 공유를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이제 좀 자세히 살펴보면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네.
만약에 뭐 주변 시세가 육억 원이고 오억 원에 분양됐다.
네. 그럼 시세차익이 일억 원일 수 있겠네요.
네네. 만약에 대출을 풀로 받았을 경우 칠십 퍼센트, 그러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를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아, 오천만 원을 이렇게 정부에다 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 예, 예.
세금도 같이 양도소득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양도소득세도 같이 이제 따로 별도로 이제 내야 됩니다.
포함? 아, 양도소득세도 내고 오십 퍼센트를 정부에다가 줘야 된다라는 거네요.
네네. 네네.
아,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볼 수 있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임 대표님, 그런데 기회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저희, 저 같은 범인이, 평범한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네네. 네. 네. 꼭 절반을 이제 토해내지 않고도 뭐 만약에 십 퍼센트만 좀 토해내도 이제 요즘이야 이제 집값이 너무 올라서 시세 차익이 너무 당연하다 뭐 이렇게 있지만, 구십 퍼센트만 먹어도 괜찮은 수익 아닌가.
네. 음. 네. 음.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사실 이 십 퍼센트 요건을 충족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할 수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어떤 경우에 이 십 퍼센트 요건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이제 표를 보시면은 만약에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받았을 경우 대출 기간이 한 십구 년, 네, 요 정도 됐을 때 십 퍼센트 정도만 이제 공유를 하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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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보니까 자녀가 두 명, 무조건 두 명 이상이어야 하네요. 십 퍼센트를 받으려면은.
예, 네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제 자녀가 적을수록, 그리고 대출을 좀 빨리 갚을수록, 그리고 대출 이 만기를 설정하는 날짜가 좀 빠를수록, 짧을수록 공유 비율이 좀 높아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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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수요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자녀 수가 많을수록, 대출을 늦게 갚을수록, 대출 상환 기간이 길수록, 어, 수익 공유하는 부분이 작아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런 기회를 좀 잘 활용하고 싶은데 뭐 앞으로 이렇게 좀 신혼희망타운이 좀 많이 나오나요?
이제 연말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네.
사 차 사전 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남양주 왕숙, 예, 네네.
아, 왕숙 저희가 가봤던 곳이죠. 맞죠. 아우, 반갑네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부천 대장, 네네.
네. 아, 부천대장. 네.
그리고 고양 창릉,
아, 다 입지가 좋은 곳이네요.
예, 예.
네.
그래서 열두 개 지역에서 이제 사전 청약이 풀릴 예정인데요.
음.
이 총 일만 삼천육백 가구입니다. 요 물량 중에서 칠천백 가구가 신혼희망타운으로.
아, 거의 절반이네요.
네네. 예, 예.
사실 뭐 지금까지 어떤 인식을 바탕으로 하면은 이번 사 차 뭐 사전 청약도 약간 미달이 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이런 조건 외에 또 다른 꿀팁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네. 예. 여기 신혼희망타운이 뭐 전매 제한이 한 십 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의무 거주 기간이 최대 오 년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좀 아까 뭐 면적이 좀 작다 이런 분들이 있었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좀 요게 되게 좀 중요한 꿀팁인데, 의무 거주 기간이 끝나면 전세를 놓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최대 오 년이니까 더 짧아질 수도 있죠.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좀 자녀가 커서 좀 넓은 데로 가고 싶다.
네.
그럼 여기다 전세를 놓고 이 전세금 받아서 뭐 다른 데서 뭐 전세로 살다가 이 전매 기간 아까 최대 십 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전매 기간 좀 지나면 팔아도 되고요. 네.
아, 그게 되게 핵심일 수 있겠네요.
네네.
사실은 어, 이거 신혼희망타운을 꺼려하는 사람 대부분이 뭐 평수가 작기 때문에, 왜냐면 자녀들이 다 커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 이 커가면은 그 좁은 데서 계속 오래 살아야 되나? 약간 그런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걱정이신 거잖아요.
네. 네.
뭐 그렇게 좀 대안을 찾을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이 전세를 내놓는 시점에서 그 전세가가 분양가를 역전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그, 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저쪽에 위례 그 신도시 쪽에 신혼희망타운이거든요.
네.
여기는 한 오억 원에 분양이 됐었는데 전세 호가가 뭐 지금 한 칠, 팔억 이렇게 넘어가고 있으니까요.
네. 와, 역, 역전을 해버렸네요.
네네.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자녀에다가 뭐 그 뭐 대출은 물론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받더라도 전세로 이렇게 주면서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가 최대한 낮아졌을 때 이렇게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네네. 어, 그렇죠. 예. 그렇게 전략을 짤 수도 있죠.
아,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삐딱하게 보지 말아야겠다. 약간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군요.
<laughs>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좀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이제 과천주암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여기가 이제 미달이 나서 좀 주목을 받았잖아요.
네.
왜냐면 과천은 뭐 최근에야 좀 경쟁률이 올라갔는데 사실 여기는 인구가 적어서 좀 미달이 경-, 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음.
그 일반 분양에서도.
아, 네.
네네. 최근 몇 년 사이에 뭐 전세 막 전세로 산다고 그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음.
이제 이런 얘기가 도니까.
네.
그래서 지금 자격을 충족하신 분들이 지금 일반 분양이나 공공 분양을 넣고 계신 건데, 그래서 이제 경쟁률이 좀 올라왔죠.
네.
근데 이제 요거는 신혼희망타운이잖아요.
네.
신혼부부가 좀 얼마나 될 것이냐, 그런 걸 좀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 특성도 일부분 원인 중에 하나다.
네네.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네.
이, 네네. 그래서 과천은 인구가 육만 명인데, 이게 과천주암이랑 이제 경쟁률을 비교할 때 좀 대표적으로 성남 복정, 성남도 위-, 입지가 좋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여기는 뭐 경쟁률이 뭐 한 수십 대 일 이렇게 나왔어요. 신혼희망타운이.
네.
성남시는 인구가 한 구십만 명 이렇게 넘어가요.
아, 네.
예. 여기는 육만 명이고.
아, 이게 아무래도 당해 지역을 일 순위로 먼저 뽑으니까,
네네. 그래서 좀 인구가 적고 공급 물량이 많다. 그럼 당연히 미달이 날 수밖에 없죠.
음, 음,
예. 시흥 하중도 좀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고요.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네네. 그래서 너무 미달이 났다고 그래서 이상한 거 아닌가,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
음,
그래서 당해 접수 이제 끝나고 수도권 접수를 아마 지금 받고 있을 텐데, 이건 아마 경쟁률이 되게 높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어, 말씀을 들어보니 이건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건 좀 주의할 점인데, 네네.
아, 주의할 점. 네.
아무래도 이 사전청약, 본청약, 입주까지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아, 신혼으로 지원했다가 신혼이 아닐 수 있는 거군요.
네. 아, 그렇죠. 예.
네.
만약 본 청약이 당첨이 됐는데 입주가 좀 늦어지면 뭐 그때까지 집을 뭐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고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뭐 이런 상황이니까 그런 건 좀 고려해서 네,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어떻게 보면 기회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도 고려해야 되고, 아, 상당히 머리 아프긴 한데 그래도 그 처음에 제가 그 들었던 생각과는 아까 좀 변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좀 뭐 공유를 해야 된다 이런 거에 좀 부정적 인식이 바뀌어서 좀 내 집 기회 마련을 좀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다.
네. 음. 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첫 화부터 되게 꿀팁을 이렇게 주시니까 어, 너무 앞으로가 기대되네요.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뭐 신혼희망타운 저희 살펴봤는데요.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금리가 일 점 삼 퍼센트라는 게 어, 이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게 지금, 아, 지금도 뭐 엊그제도 문자 오긴 했는데 금리가 계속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리고 지금 집값 너무 올랐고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해주는 데가 어디 있어요?
네. 네.
이 수도권에서. 예, 뭐 되게 메리트라고 할 수 있죠.
음. 저희가 그 이렇게 새로 개편을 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구독자님을 만나게 됐는데, 어, 첫 회부터 좀 약간 되게 정말 좋은 정보 또 좋은 이렇게 분석 이렇게 해주셨던 것 같아서 어, 앞으로가 좀 더 기대가 더 되거든요.
네, 이제 시청자분들도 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달아드릴 테니까요.
네.
예, 많이 많이 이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임대민님이 사실 전문가시거든요. 심지어 뭐 자격증도 있으세요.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
아, 네.
권위가 있습니다. 네, 신뢰가 있습니다.
네.
어, 앞으로도 어, 좀 더 세세하게, 그리고 좀 더 사실은 그동안 뭐 일반적인 그런 내용이 아니라 좀 더 깊게 파고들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어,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그 영상이 나가게 되면은 아마 연말이거나 새해일 것 같은데, 어, 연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그리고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돈줄의 길목을 지키다 머니맨 감사합니다.
머니방위대 임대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줄의 길목을 지켜드립니다. 머니방위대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